You've been chasing after dreams, thinking that they'll reach.
모든 잎이 꽃이 되는 가을은 두 번째 봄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And you think things like this happen to everyone.
빛나는 햇살 그리고 떨어지는 낙엽까지도 소중한 감성을 선물해주고 있습니다.
I don't think they do.
오늘은 만추의 가을을 즐길 수 있는 서울의 단풍 명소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Most of the time, two hearts don't fit.
나무들이 내어주는 아름다운 빛과 색의 하모니 함께 감상하시죠.
That's why people quit on it. And just because your friends all fell in love, you think things like this happen to everyone, but I don't think they do. 'Cause it's just me and you.
첫 번째 방문지는 사 호선 혜화역에서 시작합니다. 십여 분을 걸어서 조선시대 국립고등교육기관이자 최고의 학부인 성균관 명륜당에 도착합니다. 이곳에는 성균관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오백여 년이 넘는 거대한 은행나무들이 있습니다. 한옥의 단청과 군청색 기와가 대비되어 노란색 은행잎이 멋스러운 풍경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기대감에 조금 서둘러서 온 모양인지 큰 은행나무에는 아직 색이 다 들지 않았습니다. 십일월 십일 즈음에는 완전히 노랗게 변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삼십 미터 높이와 수십 미터 넓이의 은행나무 밑에서 느껴지는 공간감은 아름다움을 넘어 신비스러운 느낌마저 들게 합니다. 명륜당 앞에 있는 건물인 대성전에서 바라보는 뷰가 참 좋은데요. 이곳에 가장 인기 있는 포토존이 있습니다. 이른 아침 시간인데도 벌써부터 긴 줄이 늘어져 있습니다. 성균관 내에는 은행나무 말고도 다양한 단풍이 예쁘게 물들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단청과 파란 하늘 그리고 화려한 단풍의 어우러짐은 오래도록 기억에 남아있는 풍경입니다. 두 번째로 방문한 곳은 올림픽공원 위례성길입니다. 이곳은 올림픽공원 삼 거리부터 올림픽공원 사 거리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의 은행나무 가로수길입니다. 시월 말부터 순차적으로 물들기 시작해 십일월 중반까지 운치 있는 분위기를 내어주는 곳입니다.
몽촌토성역부터 한성백제박물관까지는 벌써 노랗게 물들었습니다. 위례성길은 긴 코스가 아니기 때문에 바로 옆에 있는 올림픽공원의 트레킹 코스를 걸으며 단풍을 함께 즐기시면 더 알찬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한성백제박물관 이후에 은행나무길은 아직 물들지가 않아서 올림픽공원 안으로 들어와 트레킹을 이어갑니다. 여기는 올림픽공원의 명소인 들꽃 마루입니다. 봄부터 가을까지 다양한 종류의 들꽃들을 심어 경사도를 따라 한 폭의 수채화처럼 아름다운 경관을 선사해 주는 곳입니다. 가을에 맞게 화사한 코스모스가 흐드러지게 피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방문한 곳은 광진구 능동에 위치한 서울 어린이대공원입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개장 당시에는 아시아 최대 규모로 만들어졌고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장소입니다. 세월이 흐르며 놀이동산과 동물원은 경쟁에 뒤처지고 지금은 시민공원으로 변화하여 무료로 개방되는 곳이지만 오래된 세월만큼이나 크고 울창한 수목들이 많은 곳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여섯 곳의 단풍 명소 중에서도 가을만큼은 단연 최고의 경관을 내어주는 곳이라고 자부할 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개인적으로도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 손을 잡고 왔었던 곳이고 또 저희 아이들이 어렸을 때 방문해서 즐거운 추억을 쌓았던 곳입니다. 오랜만에 걸어보는 추억의 단풍길이 참 편하고 좋습니다. 어디선가 달려온 귀여운 아이들이 가을날의 소중한 추억의 한 페이지를 장식해주고 갑니다. 네 번째로 찾은 곳은 경복궁입니다. 백여 년 전 일제가 철로를 깔면서 없앴던 월대를 다시 복원하여 최근에 일반에 공개되었습니다. 가을 나들이철과 맞물려 평소보다 경복궁에 많은 사람들이 찾은 것 같습니다. 한복 체험을 하는 외국인들도 부쩍 많아진 느낌입니다.
경복궁은 워낙 넓고 볼거리가 많은 곳이지만 경복궁 내에서도 가을 풍경이 유난히 아름다운 곳이 있습니다. 바로 경복궁 북쪽 후원에 있는 향원정이라는 곳인데요. 저수지 위에 만들어진 향원정과 육지를 연결하는 아치형 다리인 취향교의 뛰어난 건축미가 단풍과 어우러져 아름다운 경관을 내어주는 곳입니다. 다섯 번째로 방문한 곳은 덕수궁 돌담길과 정동길입니다. 한때 이곳은 연인이 방문하면 헤어진다는 속설이 있었는데요. 예전에 이곳에 가정부분이 있어 이혼하러 가는 부부가 걸어갔던 길이라서 그런 이야기가 생긴 건지 모르겠지만 돌담길 주변에 멋진 나무들과 아름다운 카페 그리고 맛집들이 어우러져 역설적으로 최고의 데이트 코스로 유명한 곳입니다. 덕수궁 돌담길과 연결되는 정동길을 걸으며 마주하는 은행나무 단풍과 오래된 건물들을 보며 걷는 풍경은 운치 있는 가을을 느끼기에 더없이 좋은 장소입니다. 정동길을 걷다 보면 이화 박물관도 있는데요. 잠시 들러서 유관순 열사의 발자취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여섯 번째 방문지는 성동구 성수동에 위치한 서울숲입니다. 과거에 경마장 부지로 쓰이던 십오만 평 면적에 조성된 곳으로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는 휴식 공간으로 사계절 언제 방문해도 멋진 풍경을 내어주는 선물 같은 공간입니다. 특히 단풍이 물들어가는 가을에 찾으시면 더욱 멋진 경관을 만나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꽃들과 나무, 그리고 수변공원 등 여러 테마로 조성된 공간은 다양한 즐길거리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서울숲의 또 하나의 장점은 인근의 성수동 상권과 연계된 즐길거리가 많다는 점과 한강의 노을과 야경까지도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가을에 가볼 만한 서울 단풍명소 여섯 곳을 소개해드렸는데요. 현재 상태를 보여드리기 위해 예전 영상을 사용하지 않고 최근 며칠 동안 전부 방문 후 촬영해서 전해드렸습니다. 참고해서 짙어가는 가을의 멋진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씨제이에스 스토리였습니다.